자, 9번, 10번 한줄 요약하면. 응? 아까 쉬었다 해. 자, 한줄 요약하면
브레인스토밍 더
내용 요약 1번, 2번,
것을 구성적인 나온 시험입니다.
3번.
결과 모집. 대면 집단의 경우는 사회적 위축이나 외향적 구성원의 집단 지배가 있었기 때문이다.
자, pose, thought provoking, some, benefit, face to face, independently, poor, twice as many, confirm, suffer, pop, dampen, outspoken, extrovert, dominate, adopt, introvert, in contrast, separately, cognitively, overshadow. 오케이. 현재 분사는 뭔지 이해하지요? 비동사 없는 ing가 명사 앞에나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능동 진행의 형용사 역할을 하는 ing. 아, 가정법 과거 나왔네요. If 자리에 과거 동사 나오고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알지요? 부정대명사 one, the other가 있습니다. 딱 두 개 있을 때 그 중에 하나가 one이고 나머지 하나가 the other다. The other가 먼저 앞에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글의 순서 같은 거 고르기 할 때 이런 거 잘 활용하면 좋은 거죠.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고 연결사의 쓰임, what, what의 쓰임 알지요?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없고 것이라고 해석한다. 됐죠? PDF로 가보세요. 첫 번째 페이지,
집단 브레인스토밍과 효율성 회복. 브레인스토밍은 창의적 문제 해결을 위한 대표적인 기법이지만 그 효과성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1958년 사회과학자들은 실험을 통해 알아본 집단 브레인스토밍의 실체와 개인 창의력의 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페이지.
실험 설계. 1958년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인간이 각 손에 수와 엄지손가락을 가진다면 어떤 이점과 문제가 있을까라는 질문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 두 가지 접근법. 대면 집단, 함께 모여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브레인스토밍. 독립 집단, 각자 개별적으로 아이디어를 생성한 후 결과 취합. 의외의 결과, 대면 집단이 더 생산적일 것이라는 일반적 예상과 달리 독립적으로 작업한 집단이 더 나은 해결책과 더 독창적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오케이, 넘어가서.
집단 브레인스토밍의 두 가지 핵심 문제점. 첫 번째, 사회적 저지.
집단 내 존경받는 사람들 앞에서 아이디어 제조를 주저하게 됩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사회적 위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생산성 차단. 직접 동물 환경에서는 한 번에 한 사람만 말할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의 창의적 과정이 중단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잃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에.
독립적 브레인스토밍. 참가자가 개별적으로 아이디어 선정, 사회적 압박 없이 자유롭게 생각 전개. 두 번째, 아이디어 취합. 개별 작업 후 모든 아이디어를 한 곳에 모음, 다양한 관점과 접근법 확보. 세 번째, 집단 평가 및 벌점. 취합된 아이디어를 함께 검토하고 발전시킴. 최상의 아이디어 선별 및 개선. 이러한 가상 집단 방식은 개인의 창의성을 최대한 발휘하면서도 집단의 다양한 시각을 활용할 수 있어 전통적 브레인스토밍보다 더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누가 어떤 아이디어인 거를 누가 낸 건지를 몰라. 근데 각자가 이제 아이디어를 적어가지고 붙이는 거지. 그러면 집단이 같이 의견을 조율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것보다 각자 도출한 아이디어를 붙인단 말이에요. 포스트잇 같은 걸로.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다른 사람들이 의견을 또 써. 어, 이건 좋은 것 같다. 이 의견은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취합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사람이 제시한 아이디어에 의해서 왜 그 아이디어를 지지하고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를 이제 그렇게 또 토론하는 거거든. 그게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한번 선생님도 강사 과정에서 이걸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역시 좋아. 다른 사람들 검토를 다 받는 거야, 또. 그래서 다시 또 수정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수정하고, 수정한 걸 또 발표하고, <clears throat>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별적인, 독립적인 브레인스토밍을 결합을 시키는 것이 더 좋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In 1958, 1958년에 Group of Social Scientists, 사회과학자 집단이 tested, 시험했습니다. 다른 기술을, 브레인스토밍과 관련된 다른 테크닉을 시험했다 이런 얘기지, 그치? 브레인스토밍이 이런 방식이 좋을까 저런 방식이 좋을까를 테스트해 봤다는 얘기겠죠. They posed a thought-provoking question. 그들이 제기했습니다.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질문을 제기했어요. 자, 어떤 질문이냐 하면 If humans had an extra thumb on each hand, 각각의 손에 추가 손가락이 생긴다면, 엄지손가락이 하나씩 더 생긴다면 what benefits and problems would emerge? 어떤 이점과 문제가 나타날 것 같은가? 이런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질문을 제기했다는 거지, 그렇죠?
Emerge는 일형식 완전 자동사기 때문에 would be emerged, 나타나게 될까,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대부분 완전 자동사가 수동태로 표현이 되면 해석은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할 때는 입맛에 잘 달라붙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y had two different types of groups brainstorming answers 그랬습니다. 그들이 had 사역동사지, 그쵸? 시켰다는 거야. A가 B 하도록. 그 두 다른 집단의 유형에게 답변을 브레인스토밍 하도록 시켰다 그런 얘기죠. 브레인스토밍 하도록 시켰다. 됐죠? 한 그룹에서는요, 구성원들이 worked, 작업을 했는데 face to face, 대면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In the other group, 딱 두 그룹이니까 나머지 다른 그룹에는 the other를 쓰는 거죠. 다른 한 그룹에서는 멤버들 각자가 독립적으로 작업했어요. 그리고 나서 pooled their answers at the end, 마지막에 그들의 답변을 모았습니다. You might expect, 당신은 예상 할 수도 있습니다. 뭐를? The people working face to face, 대면으로 작업을 한 사람들이 to be more productive, 더욱 생산적일 것 같다라고 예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that wasn't the case. 경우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어때 했느냐? The team with independently working members, 독립적으로 작업한 구성원을 가지고 있던 그 팀이 produced, 만들어냈는데 almost, 거의 twice as many ideas, 많은 아이디어 두 배, 거의 두 배나 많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Other studies confirmed these results. 다른 연구도 이러한 결과들을 confirm해 주었습니다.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confirm이란 말이 우리나라 말처럼 많이 쓰이는 거 알고 있죠? Traditional brainstorming, 전통적인 브레인스토밍, 아이디어 회의라고 보통 얘기하지. 아이디어 회의, 브레인스토밍. 전통적인 브레인스토밍은 simply doesn't work. 단순히 작동하지 않아요. 뭐만큼? 혼자 생각하는 것만큼. 혼자 생각한 다음에 pooling result, 결과를 모으는 것만큼 잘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효과적이지는 않다는 얘기지. 그건 왜냐하면 that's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오고 that's why 다음엔 결과 나오는 겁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과학자가 발견한 바에 따르면 groups that have direct contact, 직접적인 접촉을 갖는 집단이 suffer from two problems, 두 가지 문제로부터 고통을 겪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큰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blocking이야, blocking. 막는 거, 저지하는 것. 자, a great idea pops into your head. 당신의 머릿속으로 펑 하고 튀어오르는 엄청나게 좋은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를 막는다. 근데 by the time the group calls on you, 너에게 아이디어를 달라고 요청할 그때쯤 되면 you've forgotten it. 당신은 그것을 깜빡 잊게 돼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지요? 선생님이 그 전에 글 쓰는 걸 좀 좋아했을 때가 있어요. 대학 다닐 때는 좀 많이 심했어요. 그래서 항상 펜은 갖고 다녔어. 종이도 A4 용지 한 장 정도는 언제든지 갖고 다녔어요. 언제 어디서 어떤 문구가 떠오를지 몰라가지고. 심지어 자다가도 약간 선잠이 들었을 때 기가 막힌 표현들이 막 떠올라. 근데 아무리 나중에 생각해봤자 내 스스로가 막 감동스러운 그런 표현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심지어는 잘 때도 머리맡에 필기도구를 두고 잔 적도 있어요. 딱 잠들 때 그런 생각 떠오르면 잠 깨는 거 진짜 싫거든. 근데 그런 아이디어들이 브레인스토밍 할 때도 떠오르잖아, 순간적으로. 그래서 빨리 적어놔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 막 회의할 때 내가 그거 적고 있으면 딴 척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얘기 듣다 보면 아, 내가 이거 분명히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생각이 안 나. 그게 이제 큰 문제다 이거지. 됐죠? 자, the other is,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사회적인 dampening이야, 위축. 자, 노골적인 외향적인 사람들이 wind up dominating. wind up은 결국 뭐뭐하게 되다 그런 말입니다. 결국 지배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아이디어가 get adopted, 채택되어진다는 거야. 다른 사람에 의해서. Even if they are not very good ones. 그들의 아이디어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들은 아니라 하더라도. 내용 이해됐죠? 목소리 큰 사람 아이디어가 대체로, 또는 지위가 높은 사람 아이디어가 대체로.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요, 아, 뭐 내 거 괜히 얘기했다가 창피나 당할까 봐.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말을 못하게 되는 거지. 어제 선생님이 경기도 이천에 블로그 특강을 들으러 가기 전날 그 강의를 진행할 교수님한테 내 거 그 블로그 쓴 거를 이렇게 보냈거든.
해부 좀 해주세요. 그러고. 그 나는 칭찬을 받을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해시태그를 안 달아가지고 이거 엉망이다 이런 반응이 나올 거 상상도 못했거든. 근데 어쨌든 간에 어제는 선생님이 일단 올렸던 <clears throat> 그 블로그를 가지고 해부를 당했어요. 그 나로서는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은 거지. 딴 사람 블로그를 가지고 했더라면 내가 그만큼 생생하게 느껴지지 못했을 수도 있어. 사진 같은 거 올리고 그 사진에다가 그 사진에 대한 설명도 거의 안 할 때가 많았거든. 아, 이거 반드시 해야 되는구나. 따옴표를 써갖고 어떤 생각 있잖아요. 그 누구 생각이다라고 하는 것도 안 쓰고 그냥 제목만 멋있게 했었거든. 그것도 다 써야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자, 내향적인 사람들은 don't speak up, 자유롭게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조적으로 when group members work physically separated from one another, 집단 구성원들이 작업을 할 때 물리적으로 분리돼서 from one another, 서로 서로가 분리되어서 물리적으로 분리되어서 작업을 할 때 in what researchers call, 자, call은 call AB죠. A가 B라고 부르는 것 속에서 작업을 할 때 그 연구원들이 가상 집단이라고 부르는 것에서 서로 서로 별개로 물리적으로 떨어져서 작업을 할 때 그것이 이러한 문제를 피하게 되더라. 왜? 모든 사람이 아이디어를 생성할 수 있으니까. Without, 뭐뭐 없이 being cognitively overshadowed or blocked, 인지적으로 무색해지거나 그늘을 이제 드리워지거나 차단되어지는 것 없이 각자가 아이디어를 먼저 생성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잖아. 그리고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발표해 하세요 그러지, 그치? 그럼 벌써 발표할 때 다른 사람이 딴짓하고 있어. 막 자기들 거 정리하느라고. 그러면 내 발표가 처음에 적었던 것만큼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위축돼요. 그래서 다 갖다 붙이는 거야. 보드에다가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저 보드에 누가 붙인 거 글자체를 다 모를 수도 있잖아. 대부분 잘 몰라. 저기 중에서 거기다가 직접 써도 되고 아니면 별도로 써가지고 전체 의견 중에서 어떤 게 어떻다라고 생각하는지를 또 개별적으로 또 거기다 붙여도 돼.
그런 식으로 하면 딴 사람의 간섭을 받지 않고 나중에 전체적으로 일단 충분히 제시된 그거를 가지고 의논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한번 아이디어 내보세요. 우리 보통 아이디어 회의하면 그렇게 하거든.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 써 한번 얘기해보세요. 어떤 거에 대해서. 우리 어떻게 효과적으로 우리 수업 운영을 할지. 이런 얘기하면 또 옆에서 뭐 얘 중간에 뭐 고양이 소리만 안 내면 효과적일 것 같다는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그럼 이게 장난스러워지는 걸로 바뀌거든. 근데 각자 써봐. 각자 써봐. 그렇게 하면 일단 더 진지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여기 지금 아이디어 회의가 어떤 게 더 효과적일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용 이해됐지요? 오케이.